안녕하세요. 남의 사생활입니다. 네, 저는 미용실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. 오늘은 extension을 포인트 컬러를 한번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. 지금 어, 이거는 이제 다 시술을 한 후고요. 방금 전에 보셨던 영상은 이제 시술 전에 이렇게 이제 베이스 자체가 밝은 light brown이잖아요. 여기에 이제 탈색을 하지 않고 포인트 컬러를 넣는 거예요. 지금 붙임머리를 top 부분으로 붙이고 이렇게 지금 부-, 길게 나와 있는 거를 커트를 해줍니다. 그러면 이런 식으로 안쪽에서 포인트 컬러가 나오고 이 부분이 더 잘 보일 수도 있고 좀 더 secret tone으로 가려질 수도 있는 거죠. 그래서 탈색을 하지 않고도 이렇게 하이라이트 포인트를 줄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보셨을 때 요즘에 이제 tassel cut이 유행이잖아요. tassel cut을 한 후에 단발인 그 평범한 컬러의 헤어에서 이렇게 포인트로 붙임머리를 했을 때 이런 포인트 컬러를 할 수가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